촛불 집회 죽돌이 세계경제연구소 구본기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촛불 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했지만 아직 겨울입니다. 저들이 윤석열 귀환을 계속해서 추동하고 있습니다. 멈추면 당합니다. 쉬면 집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렇게 합시다. 오는 봄까지 손에 손 마주 잡고 미친 듯이 싸워봅시다. 그렇게 할 수 있지요? 그렇게 하실 거지요? 좋습니다. 전방을 향해 약속의 함성 발사! 자, 이제 우리 반짝반짝 빛나는 촛불 시민들 만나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겁니다. 우리의 기세를 보여주는 두 분 오셨습니다. 자, 우리가 얼마나 아까 제가 문장 하나 있던데 뭐 취소하고 왔다고 그건 어디 있어요? 아, 우리가 어떤 일상들을 포기하고 거리로 나왔는지를 적어 오셨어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난주 금요일 장모님 생신인데 그거 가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일단 장모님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너 때문에 공연 다 취소하고 대학로가 아니라 국회로 왔다. 이제 난 대학로에, 그리고 넌 감옥에 라고 쓰고 나왔었는데 <laughs> 쓰고 나왔었는데 이놈들이 포기를 안 해서 이제 언제 합시다. 추우니까 빨리 파면하라고! 바로 이거거든요. 자, 여기까지 하고 끝날 줄 알았지. 여기까지 하고 국회에서 끝날 줄 알고 집으로 갔지. 그런데 또 나와야 돼 지금. 지금 맞죠, 제 말이? 너무 너무 웃고 계셔. <laughs> 잠깐만, 웃음 좀 참으시고. 제가 정확하게 해석한 거죠?
네.
자, 솔직히 자 보세요. 이거까지 쓰고 집에 가서 이제 발 뻗고 잘 줄 알았죠?
네.
여러분, 봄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자, 다시 거리로 나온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걸 쓰면서 마음속으로 어떤 막 그 상념 아니면 또 생각들이 드셨나요?
그냥 추우니까 이제 포기하고 빨리 그냥 파면하라고 이제
아, 추우니까 우리가 포기할 생각은 없으니까 너네가 빨리 포기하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요. 이제 창피해서 스스로 내려올 때도 됐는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제정신이 아니야. 제 맞지 않습니까?
집 좀 이상한 애들이에요.
아, 가장 앞자리에 이런 멋진 글을 적어오신 것 치고는 굉장히 내향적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어디서 온 누군지만 소개 간단히 해주시죠.
저 동대문구에서 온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동대문구에서 오셨답니다! 옆에 분은 친구예요?
아니요, 방금 만났어요.
<laughs> 아니, 친구인 줄 알았잖아요. 너무 친해.
여기서 스케치북 나눠주고 친해졌어요.
<laughs> 아, 이제 오늘부터 친구. 아, 두 분 그럼 나이는 서로 소개했어요?
저는 18살이에요.
18살. 옆에 분은요?
22살이요.
<laughs> 언니입니다, 언니. 자, 언니한테 잘 이렇게 해주시고. 자, 18살 우리 동지에게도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자, 적은 거 일단 볼까요? 석열아, 네 덕분에 그래요. 퍼킹 화이트 탄핵 시위하고 있다. 자, 대통령 담화. 저는 돼지 새끼들이다. <laughs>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좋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성북동에서, 저 용인시 수지구에서 왔습니다.
용인에서 오셨답니다! 아유, 올라오는데 조금 힘들지 않으세요? 올라온다는 표현도 아니지 뭐. 여기까지 오시는데 좀 거리가 있잖아요. 좀 막, 아, 그래도 오늘은 좀 쉬자 이런 생각 안 드셨어요?
아, 오랜만에 오는 거라서 네, 괜찮았어요.
오랜만에 오는 거라서 괜찮았다고 합니다! 바로 이거예요. 매일 나와도 상관없고 매주 나와도 상관없는데 뭐 퐁당퐁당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로테이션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거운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함께 싸운다는 생각으로, 논다는 생각으로 나와 주십시오. 자, 옆에 한번 가볼까요? 옆에 친구 아니죠?
친구예요.
친구예요. <laughs> 친구예요.
아, 여긴 또 친구야. <laughs> 여기는 또 친구야. 죄송합니다. 뭐 맞추는 게 하나도 없네 오늘은. <laughs> 그 용인시에서 같이 온 거예요?
얘는 서울에
저는 서울에서 왔어요.
맞추는 게 하나도 없네. 맞추는 게 하나도 없어. 아니, 그냥 용인에 살고 서울에 사는데 어떻게 친구예요?
중학교가 같아요.
아, 전학 갔어요? 아, 제가 옆에 친구한테 마이크를 드렸는데 자꾸 끼어드시네요. <laughs> 아, 여기가 내향적이에요? 내향적이어도 그 역사의 순간에 있는데 그래도 같이 인터뷰하는 걸로.
말해.
뭐라고요?
얘가 이 내향적에서 말을 잘 못해요. <laughs>
그럼 제가 이건 맞춰볼게요. 여기 지금 집회 가자라고 주도한 사람이 여기죠? 맞죠? 자, 우리 주동자에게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자, 주동자에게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자, 지금 친구 한 분 모시고 왔는데 최종 목표는 몇 명 꼬셔서 나오는 겁니까?
사실 10명쯤은 꼬시고 나오고 싶었는데 다들 학원 가고 있어가지고.
<laughs> 학원 중요하죠, 네. 좋습니다. 다음에 또 뭐 확인해 볼게요. 몇 분 모시고 오신지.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도 네, 자리 옮기기 전에.
빨리 파면됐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빨리 파면됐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18세, 아, 18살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18살, 고3.
남았어!
아, 이제 고3이야.
아니야, 곧 남았어.
아, 둘이 합의하시고요. <laughs> 둘이 합의하시고. 저 인터뷰를 하는 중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엄청 유명한 정치인이 지금 여기 앉았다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laughs> 자, 카메라 한번 비춰주세요. 지금 엄청 유명한. 여러분, 자, 정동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전주에서, 오늘 원래 전주에서 일 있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일정 취소하고 오신 거라고요?
예, 추우니까 빨리 탄핵하라 우리 학생 때문에. 예, 여러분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정말 감동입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우리 대표님, 의원님, 이따가 무대에서 말씀 듣는 것으로 하고요. 저는 우리 광장의 주인인 시민분들 다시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장 앞줄, 알겠습니다. 그렇게 눈빛 안 보내셔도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눈을 막 레이저를 막 하트를 막 좋습니다. 아니, 이거 저번에 들고 오셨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제 저랑 인터뷰했었어요.
어제도 나왔어요.
어제도 나왔어요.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 학생이었는데, 그죠?
네, 맞아요.
몇 살이죠?
이제 고3 돼요.
우리 고3 되는 친구에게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아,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자주 나와서 저랑 이렇게 낯이 익은데 복장이 개선이 안 돼요. 너무 추울 것 같아. 안 추워요?
아, 저 추위를 잘 안 타가지고.
아, 보고 있느냐? 추위를 안 타는 젊은이들이 나왔다 임마! 너네 끝장났어! 제 말 맞죠?
네.
좋습니다. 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저는 아직 젊으니까 늙어서 이제 무릎 시리고 관절 시릴 우리 석열 씨는 빨리 내려오시길 <laughs> 바랍니다.
박수 주십시오! 자, 이거 보십시오. 지독한 사람들 모였습니다. 너네가 아무리 시간 끌고 해봐라. 우리가 더 지독하지! 자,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간 몇 분 남았나 확인해 보고요. 자, 10분 정도 남았어요. 어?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응원봉에다 뭘 싸놨네? 응원봉이 추울까봐 <laughs> 옷 입힌 거예요, 이거?
그 굿즈로 나온 거라서 <laughs> 멤버별로 상징하는 동물이 <laughs> 따로 있는데.
아, 그래요? 이건 뭐예요? 응원봉이 누구 응원봉이에요?
그 에이티즈 홍중이라고 <laughs> 다람쥐 모양이.
아, 이 멤버가 좀 다람쥐를 상징하나 보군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제가 잘 이런 걸 몰라요. 뭐 그래도 괜찮죠?
아, 좋습니다. 이왕 온 김에 우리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근데 추우니까 빨리 저희가 열심히 하면 탄핵 될 것 같으니까 빨리 돼지 새끼를 물리쳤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아, 공통적이에요. 그냥 돼지 새끼라고 했을 뿐인데 누군지 다 알고 있어요. 자, 좋아요. 바로 뒤로 가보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그림체가 갑자기 바뀝니다. 소년, 소녀 뭔가 청춘 만화에서 갑자기 무협물로 <laughs> 살짝 이렇게 <laughs> 옮겨오는데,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서 우리 연령 평균을 맞춰보자고요. 네, 좋습니다. 일단 갖고 있는 게 굉장히 다릅니다. 잠시 빌려주시겠습니까? 자, 앞에서 이런 거 보여드리다가 갑자기 <laughs> 국민의 짐 떠나라 내란 공조. 네, 여기 다시요. 네, 좋습니다. 어디서 온 누구입니까?
충북 괴산 청주에서 왔습니다.
청주에서 오셨답니다! 같이 오신 거예요? 왜 이렇게 다 환호성 질러주세요?
다 일행입니다.
와! 일행분들만 소리 질러! 와, 기세 좋다. 와, 기세 좋다. 그러면은 고속버스 같이 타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관광버스 대절해서 왔습니다.
와! 그럼 이거 한 차? 이렇게 한 차 다 올라오신 겁니까? 올라오면서 어땠는지 좀 안에 분위기 좀 얘기해 주세요.
참담하죠. <laughs> 근데 어떻게든 꼭 끌어내리고 빨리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한 말씀 더 해주십시오.
윤석열 탄핵하고 파면시켜 구속까지 시키고 국힘 해체하는 그날까지 외쳐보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자, 여기 버스 담당자 누굽니까? 담당자? 버스 담당자? 지금 손을 안 드시는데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렇게 같이 타고 오신 거라고 했잖아요. 궁금한 게 보통 지역에서 버스 대절해가지고 이렇게 오실 때 뭐라고 할까, 기성세대 선배님들 중심으로 오거든요. 그런데 뒤에 보면은 뭐랄까 버스에 좀 뭐랄까 어울리지 않는 조금, 네. 자, 한번 제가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저의 촉이 살아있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원래 평상시에 지역에서 이렇게 버스 대절해서 올라오는 차량 타고 서울 와서 집회 안 하시죠?
아, 저는 사실 같은 일행은 아닌데 청주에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뵀어요, 청주 분들을.
그쵸, 그쵸, 그쵸! 우리 선생님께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바로 이거예요. 지금 서울에서 집중 집회를 할 때 우리 촛불 행동이 각 지역 거점에서 버스를 대절해서 같이 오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광고 보고 타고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그걸 안 탔다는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정신이 없네요. 자, 제가 지금 정신이 없는 관계로 우리 시민분들께 한 말씀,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못 들었.
우리 그죠? 잘 안 들려요, 여기가. 우리 시민 여러분께 이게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보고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추운데 진짜 대단하시고 멋지십니다. 존경합니다.
박수 주십시오!
추운데 정말 멋지고 대단하십니다. 존경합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본인도 추운데 여기 앉아 계셔요. 멋지고 대단하십니다. 존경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자, 저희 스태프께서 메모를 주셨습니다. 안내 하나 해드리라고 합니다. 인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휴 그러네요. 좀 위험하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촛불 시민 여러분, 가능하다면이 아닙니다. 안전을 챙겨야 되니까 우리 인도에서 도로 쪽으로 이렇게 건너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다 도로 쪽으로 내려와 주십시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자, 이건 같이 왔으니까 이거 나눠줬나 보죠? 이거를. 아, 좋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자, 아니, 자, 젊은 남성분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아까 너무 젊은 여성분만 인터뷰를 했었어요. 좋습니다. 카메라는 이거예요. 자, 기합 한번 보여주십시오. 기합 한번. 젊은 에너지. 아, 좋았어요. 느낌 왔어요. 어디서 온 누굽니까?
용인시 청덕동이에요. 용인시 청덕동.
용인시에서 오셨습니다. 용인 대단하다. 용인에서 지금 몇 명이 온 거예요, 여기서. 자, 누구랑 같이 오셨어요?
엄마랑 같이 했어요. 엄마랑.
어머니랑. 아니, 그럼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
이제 중3 돼요. 중3.
와, 중3이라고 합니다. 박수 주십시오! 아, 그럼 어머니가 같이 가자고 이렇게 먼저 말씀하신 거예요?
아, 네.
어머니 인터뷰를 해야 되겠어. 주동자를. <laughs> 자, 어머니는 뭐라고 하면서 아드님한테 오늘 같이 나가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 얘가 7살 때 제가 박근혜 촛불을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같이 역사의 현장에 서고 싶어서 왔습니다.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7살에 같이 촛불 들었었다. 그때 사진 남겨놓으셨어요?
7살 때는 못 데리고 왔고요.
그때 못 데리고 나와서 오늘은 꼭 남겨놓아야 되겠다. 아이고, 그러면 말해야 되겠다. 이거를 말해줘야 되겠다. 중학생이니까 지금 이 집회 현장이 무엇을 의미하는 어떤 현장인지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간단히 설명 한번 해주시죠.
그 윤석열이가 그 이제 계엄령을 선포하고 나서 그게 법률을 위반하는 계엄령이니까 일단 끌어내려야죠.
오,
근데 끌어내려야 되는데 최대한 빨리 하는 그런 거를 이제 시민들이 원하니까 그런 의미를 표출하는 시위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니, 이렇게, 아니, 신문 논설처럼 말할 줄 몰랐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어머님이 이렇게 뭐랄까 말씀을 해주셔서 아는 거예요? 스스로 다 찾아본 거예요?
스스로 찾아봤습니다.
뉴스라든지 신문 다 보고요?
그때 계엄령 내려지면 밤샜어요. 뉴스 본다고.
아, 이게 도대체 뭔가.
네.
그때 계엄령 터진 거 뉴스 보고 어떤 막 느낌이라든지 생각이 드셨어요?
그 나라가 많이 과거로 돌아갔구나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그래서 나와서 같이 투쟁하신다. 사진 많이 찍으셨나요, 혹시?
사진 꽤 찍었어요. 카폰으로.
네, 아니, 보여주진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자리를 옮길 건데요. 하나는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이돌의 팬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경광봉을 가지고 나왔어요. 뭔가 빛나는 걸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집에 빛나는 응원봉이 없었나 보죠?
없습니다.
혹시 좋아하는 아이돌은 있나요?
아, 저 그런 거 안 좋아해요.
아, <laughs> 좋습니다. 자, 아이돌 팬 아니신 분들은 경광등 갖고 나오시면 됩니다. 경광봉. 네, 좋습니다. 두 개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아, 좋다, 좋다. 저도 우리 애기 데리고 나오고 싶은데 지금 장염 걸려가지고. <laughs> 자, 거기 한번 가자고요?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아버님께서 여기 여기라고 했는데 잠깐만 확인해야 돼요. 저희가 미성년자 특히 초등학교 이하는 철저하게 저희가 보호를 하는 기조입니다. 자, 부모님이신가요?
네.
아, 부모님이면 허락 받았으니까 우리 아이들도 역사의 현장에 있다는 거 한번 인터뷰 해달라 선짓 이렇게 하셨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잘생긴 남성분을 아버님으로 둔 아이들만 소리 질러!
와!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자, 한번 해볼게요. 몇 살이에요?
11살이요.
11살이라고 합니다! <laughs> 옆에 있다, 옆에. 옆에 몇 살이에요?
쌍둥이에요.
쌍둥이라고 합니다! 자, 옆에 몇 살이에요?
38.
<laughs> 제가 조금 직구 게임을 해봤습니다. 네. 자, 우리 한번 그럼 누가 먼저 나오게 이렇게 가족인 거잖아요? 누가 먼저 나오게 했는지 한번 말을 했는지 물어볼게요. 여기부터 누가 먼저 이렇게 거리에 나가자고 했어요?
아빠요.
아빠가 뭐라고 하면서 나가자 그랬어요?
그럼
내리고 좀 이렇게.
윤석열 그 탄핵하라고.
아, 윤석열 탄핵하자고 나가자고 했답니다. 네, 누가 그 먼저 태어났어요, 둘 중에? 아, 이거 오빠구나. 그럼 오빠한테 물어볼게요. 오빠한테도 똑같이 말했어요? 윤석열 탄핵하러 같이 가자고?
네.
이거 추운데 막 나오기 싫거나 하지 않았습니까?
네.
나오고 싶었어요?
네.
아버님, 아드님이 원래 이렇게 단답형으로 말하나요?
네.
<laughs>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민주시민으로 이렇게 자라는 가정교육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머니께 마이크 한번 드리고 아버님께 드리고 인터뷰 순서 마감 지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역사적인 자리에 함께 나오셨는데 기록 남겨놓는 차원에서 카메라 보시고 우리 동료 이렇게 동료분들 계신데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추우니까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공통의 마음이 진짜로 추우니까 빨리 끝냅시다!
자, 우리 아버님께 이제 아버님께 마이크 드리고요. 저는 이제 물러나 보겠습니다. 아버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보고 있나 윤석열? 국민들이 이긴다!
맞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와우! 대단합니다. 내 가족 인터뷰하는데 이렇게 콤팩트하게 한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가족 문화인 것 같아요. 민주 가족들 할 말만 딱 끊어가지고 요약해서 말하는 가족들 아주 좋습니다. 자, 공통된 입장 들었습니다. 춥습니다. 빨리 끝낼수록 좋습니다. 제 말 맞지 않습니까? 여기서 승부 봅시다. 그렇게 해서 이번 봄 정말 봄이게 만들어 봅시다. 자, 다 함께 봄을 앞당기는 주문 외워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윤석열 윤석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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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찬 함성과 함께 마이크 무대로 옮깁니다. 힘찬 함성 발사!